모판을 합니다. 내일 실화락을 뿌려야 하는데 오늘 미리서 흙을 모판에 담아야 됩니다. 상토인데요. 이게 파종기가 있습니다. 제광 파종기라고 해서 기계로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쓰려면 최소 3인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제가 만들어야 할 모판 개수는 한 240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굳이 240개 만들려고 파종기를 사서 할 필요가 없어요. 기계식 파종기 없이 손으로 이렇게 해도 한나절이면 뚝딱 합니다. 농사가 어느 정도 규모가 되면은 파종기도 사고 뭐 이양기도 사고 트랙터도 사고 하는데 농사가 워낙 소규모다 보니까 그런 게 필요가 없습니다. 저한테. 소농은 농사를 얼마든지 <clears throat> 어떻게 짓든지 <clears throat> 돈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농기계 사는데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. 소농은 손으로 할 수 있는 건 전부 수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저는 이미 이거 숙달됐기 때문에 한나절이면 다 하는데 숙달이 안 되면 좀 시간이 걸리겠죠. 240개 흙 채우고 그 다음에 여기다 벽지를 다시 뿌립니다. 벽지를 뿌리고 또 요 위에다 흙을 덮습니다. 그리고 나서 조로로 물을 줍니다. 그러면은 모판 작업이 끝납니다. 이거 지금 흙 다 이렇게 흙을 지금 채워 놓으면요, 내일은 벽지 뿌리고 해서 한나절이면 끝납니다. 그런데 <clears throat> 이것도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. 내년부터는 모를 사서 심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농협에서 모장사를 하니까 농협 모를 사가지고 모내기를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모판 이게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. 모 심기 전까지 계속 <clears throat> 하루에 3번씩 물을 줘야 됩니다. 어디 오도 가도 못하죠. 하루에 3번 물 주려면은 지비가 딱 붙어 있어야 돼요. 한 20일 정도. 그래서 저처럼 소규모 농가들은 차라리 모를 사서 심는 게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재롱이 방에 들어가. 재롱이 위에 와서. 재롱아 <laughs> 방에 들어가지. 일한 뒤에 자꾸 방해하려고.